안녕하세요. 저희 먼저 업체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 대공코퍼레이션은 서울에 소재하고 있고요. 한 직원 수는 한 백이십 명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지금 부산기계전은 저희가 처음 나와보는 전시회고, 어, 원래 올해 지금 코로나 이것 때문에 전시회들이 많이 취소가 됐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부산 쪽이나 이런 경남 창원 지역에 저희 거래처라든가 공급선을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이번 전시회를 처음 나와봤고, 굉장히 지금 전시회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인원에 대해서.
음, 아, 그리, 그러면 혹시 저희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해외 바이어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 조금 뭐 기회가 적었을 것 같은데 혹시 이런 박람회를 통해서 많은 기회가 있으셨는지도.
음. 어, 일단 해외 바이어 분들도 조금 있으셨고요. 그리고 국내 이제 바이어나 국내 이제 그 제조사분들께서 많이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모르는 경-, 경남 창원 이쪽 지역에 모르는 업체들이랑 많이 교류를 할 수 있을 환경이 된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희 먼저 업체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 회사는 이제 보림 시스템과 보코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우리나라에서 피브이디, 그, 어, Physical Vapor Deposition이라고 그래서 금속류에 코팅을 하는 최대 업체입니다.
그리고 그 산업용품, 또 이렇게 공구들, 또 자동차 부품, 또 여기 보시면은 비철 가공용의 코팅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이고, 공장은 시화공단과 김해시에 있습니다. 두 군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저희 이번 부산국제기계대전에 참가하시게 된 계기를 말씀해 주세요.
예, 저희는 이제 이거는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이 년마다 한 번씩 개최하는 걸로 할, 알고 있는데, 어, 작년, 재작년에는 일 관과 이 관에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서 그때도 저희 참석을 했었지만은 오게 되면은 우리가 만나지 못했던 많은 고객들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되어서 참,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 회사에서 소개하고 싶은 그 제품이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 먼저 특이한 제품을 말씀드린다면 저희는 이제 이쪽에 보시다시피 인공관절이라든지 아니면은 임플란트 관련된 부분을 에프디에이 승인을 업체와 같이 받아가지고 저희가 피브이디 코팅을 적용을 하고 있고, 또 요새는 이제 자동차 관련해서 고장력 강판이라든지 프레스 하는 데 있어서 금형의 코팅 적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올해부터 좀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은 자동차 금형에 코팅을 하는 게 가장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저쪽에 보이는 것처럼 우리나라가 이제 철판들이 얇아지고 고장력 강판으로 가면서 또 알루미늄도 강해지는 그런 소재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알루미늄이라든지, 어, 구리, 또 아크릴 등 비철에, 어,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코팅을 내세우고 있는데, 그게 올해 좀 많은 업체들의 홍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